내리막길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평평하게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보는 시야로의 느낌은 내리막길로 전혀 보이지 않거든요. 차가 저절로 언덕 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신비로운 체험을 하게 된다. 음료 캔을 놔도 마찬가지라고 이제 여기 설명이 되어 있어요. 차로 가면은 이게 거꾸로 왔거든요. 자, 다시. 난감한데? 일로 가네? 차는 반대로 갔는데? 여기가 뭐 내려갈 만한 게 전혀 없어요. 그쵸? 그냥 평지 같아. 그렇죠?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매우 매우 지금 당황스럽거든요. 자, 일단 D모드를 좀 해볼게요. D모드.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보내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는 <clears throat> 일명 도깨비 도로라고 혹시 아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러가지 지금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왔어요. 그래서 도깨비도로 혹시 대부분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자, 분명히 눈으로 보이기에는 언덕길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차를 여기다 세워 놓으면은, 자, 보통 이제 언덕길로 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내려가야 되잖아요. 이게 반작용의 뉴턴의 법칙이죠. 이게 뉴런의 법칙인가 그렇죠? 네, 무튼 저기 지금 감독님이 지금 수면을 취하고 이제 계시는데,
뉴턴의 제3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예, 뉴턴의 제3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원래는 이제 제주도로 가야 되는데 갈 시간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우연히 이제 경기도 의왕에 도깨비 도로가 있다는 것을 제보를 받아서 지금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준비한 거는 요 캔과 우선은 여기 이제 자동차를 아주 무거운 카니발을 준비를 좀 해왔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우선은 내려서 잠시 좀 더 설명 좀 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차가 거슬러 올라가는 도깨비 도로라고 보이시죠? 그러니까 세워둔 차가 저절로 언덕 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신비로운 체험을 하게 된다. 음료 캔을 놔도 마찬가지라고 이제 여기 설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래서 우선은 여기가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잠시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일단 적혀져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도깨비 도로라고 적혀져 있고요. 이렇게 여기가 느낌을 보게 되면은, 잠시만요. 이 차들이 올까 좀 겁이 나 죽겠는데, 약간 봐보세요. 이게 자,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가 뭐 내려갈 만한 게 전혀 없어요. 그쵸? 그냥 평지 같아. 딱 봐도. 그쵸? 여러분? 딱 평지 같거든요. 제가 그래서 우선 차에 탄 다음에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가시죠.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착시 현상이 분명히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지금 봐보시면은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밑으로 딱 봐도 약간 좀 내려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옆에서 보게 되면은 그냥 평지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이게 착시 현상이 좀 있네요. 이게 우연히 발견된 거래요, 그냥. 그래서 우선은 한번 도깨비 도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일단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아까 거기가 약간 평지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딱 봐도. 그리고 어찌 보면 또 언덕길에 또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제주도가 대박이에요. 제가 한 17년 전인가 갔었는데 그때가 완전히 대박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누가 봐도 딱 언덕인데 차가 언덕으로 올라갔었어요. 아무튼 여기도 약간 제주도만큼은 아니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차에 타서 자 보시면은 자, 아우 시원해. 자, 지금 이제 보시면은 자, 이제 제가 이제 보세요, 여러분. 자, 중립 났어요. 자, 생긴 건 누가 보더라도 딱 평지 같은 느낌이 분명 있어요. 거기 이제 잘 보세요. 자, 중립 놓고, 자, 이제 발을 뗍니다. 이제 여러분. 자, 떼면은 보이시나요? 지금 보이시나요? 뒤로 가죠, 지금. 요걸 보면 좀 더 자세히 좀 느껴지시겠네요. 그렇죠? 지금 차가 뒤로 가고 있어요, 되게. 오, 그렇죠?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매우 매우 지금 당황스럽거든요. 오, 이 옆부분을 보시더라도 차가 뒤로 갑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창문 움직임 보이시죠? 자, 계속 뒤로 가요. 자, 그럼 여기서 자, 일단 D 모드를 좀 해볼게요. D 모드. 자, D 모드로 하면은 앞으로 가요. 하면은. 그렇죠? 근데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여러분, 제가 여기 한 중간쯤에서 지금 시작을 한 건데 끝에서 시작해보면 속도가 엄청 붙어요. 여기가 이렇게 지금 보기에는 평지처럼 보이거든요, 이게. 자, 여기서부터 해요. 자, 보시면 봐보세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중립을 넣고, 자, 잘 보이게 하려면 차라리 이걸 보는 게 낫겠죠. 자, 놉니다. 지금 이게 지금 뒤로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좀 있으면 탄력 봤습니다. 이제 어마무시할 정도로. 이야, 이야, 빠른데, 야, 지금 원래는 이게 평지라고 가정하면은 이게 내려가면 안 돼요. 이게 지금, 그쵸? 이게 지금, 자, 이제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 앞차도 지금 그냥 가네요. 아무튼 어쨌거나 <clears throat> 우선은 이제 캔을 한 번 더 테스트 좀 해볼게요. 그래서 잠시만요. 캔을 내가 내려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여러분 내리막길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평평하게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보는 시야로의 느낌은 내리막길로 전혀 보이지 않거든요. 제가 지금 보이는 시야로는, 자, 전혀 내리막길로 안 보여. 근데 이게 내려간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자, 이제 콜라를 하나 가져왔어요 지금. 자, 콜라를 한번 이쯤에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세울 때는 뭔가 약간 조금 뉴턴의 법칙으로, 자, 굴린 순간 뭐지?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위에서 했나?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당황했어요 지금. 자, 도깨비 도로인데 차로 가면은 이게 거꾸로 왔거든요. 자, 다시. 난감한데? 자, 이게 살짝 좀 굴려주면은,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난감한 게 원래 제 생각대로 하면은 이게 일로 가네? 차는 반대로 갔는데? 이게 지금 바람이 불어서 해요. 지금 바람 보이시죠? 아, 난감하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참 뭐냐면은 어찌됐든 간에 하는 방법은 그래요. 여기서 도깨비 도로 이게 지금 이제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캔을 채워놓으면은 아마 일로 내려갈 건데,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지금 내려가야 정상인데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 도깨비 도로라는 것도 있다는 거를 좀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도깨비 도로니까 우선은 잠시만요. 우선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좀 당황했습니다 지금. 이게 빈 깡통이어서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요. 지금 보시면은 원래 있으면은 이게 내려가는데 또 바람이 가보시면 저쪽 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된 것 같고, 근데 어쨌건 차로 지금 테스트 했을 때는 이렇게 좀 내려갔다는 거 여러분들 보여드렸다시피 한번 뭐 애들과 같이 와가지고 한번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얘들아 여기 봐봐, 어떻게 생겼니? 평면이지? 그치? 봐봐 얘들아, 평면이지? 하고 한번 보여주고 아빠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하면서 딱 중립을 놓고 딱 가는 거죠. 그래서 무튼 제가 일단 여기 차에서 뭐 내릴 수가 없어요. 지금 운전하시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지금 감독님도 좀 피곤하셔가지고 저 혼자 찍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께 경기도 의왕에 도깨비 도로가 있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자 찍어봤습니다.